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정말 한 가문의 오랜 역사가 담긴 뭐랄까 보물상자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조선시대부터 근현대까지 쭉 이어지는 나주 정씨 가문의 이야기입니다.
보내주신 자료들을 이렇게 펼쳐놓고 보니까 와, 정말 입이 떡 벌어집니다. 빛바랜 호적 문서도 있고
십구 년 전에 매매계약서도 있죠.
네, 심지어 당시 공무집행했었던 그 도장, 인감, 실물까지. 이건 정말 마치 타임캡슐을 열어보는 기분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 탐구의 미션이 아주 명확해졌습니다. 우리가 보통 향리라고 하면 을의 사극에서
어, 그 서또요 하고 외치던 모습이요.
맞아요. 그저 지방 관아의 하급 관리 정도로 생각하기 쉽잖아요.
네, 그런 이미지가 강하죠.
근데 보내주신 이 자료들은 하나같이 그게 전부가 아니다라고 어, 목소리를 내는 것 같아요.
훨씬 더 복잡하고 또 입체적인 이야기가 숨어 있다는 암시를 주죠.
맞습니다. 자, 그럼 이 문서 더미 속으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볼까요?
좋습니다.
가장 먼저 제 눈길을 끄는 건 역시 이 호적 문서인데요.
네.
직책란을 보니까 호장이라고 뚜렷하게 적혀 있어요. 향리 중에서도 우두머리, 그러니까 리더격이잖아요.
네, 향리들의 대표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바로 그 옆에 적힌 이름이 어, 이게 좀 심상치가 않아요. 동지중추부사.
아, 이름부터 뭔가 위압감이 느껴지죠.
네, 이게 대체 어느 정도 급의 관직인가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종이품입니다.
종이 이품이요?
네, 오늘날로 치면 차관급에 해당하는 아주 높은 직급이죠. 물론 중추부라는 기관 자체가 실권이 있는 곳은 아니었지만요.
아, 실권은 없었군요.
네, 국왕의 자문기구로서 국가 원로들이 속한 뭐랄까 상징적인 명예직이었습니다.
잠깐만요. 그럼 지금 이력서 하나에 동네 이장이랑 대통령 비서실 차관이 같이 적혀 있는 셈 아닌가요?
<laughs> 비유가 아주 정확합니다.
이게 상식적으로 가능한 일인가요? 아무리 향리의 우두머리라지만 어떻게 지방 실무자가 중앙의 차관급 관직을 가질 수 있었던 거죠?
아주 예리한 질문이에요. 바로 그 지점이 이 가문의 정체를 파헤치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아, 열쇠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시험을 보거나 특별한 공을 세워서 얻은 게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이건 당시 조선 후기 사회의 아주 흥미로운 시스템과 관련이 깊어요.
그 당시에 조선이 큰 전쟁을 여러 번 겪으면서 국가 재정이 거의 파탄지경이었거든요.
아, 나라 곳간이 텅 비어 있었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국가가 재정을 확보하려고 일종의 팽단의 조치를 내놓습니다.
그게 뭔가요?
바로 납속이라는 제도인데요. 말 그대로 나라에 일정량 이상의 곡식이나 재물을 내면 그 대가로 명예 관직을 주는 겁니다.
와, 일종의 합법적인 관직 매매였군요.
그렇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동지중추부사라는 화려한 직학은 결국 이 가문이 나라에 엄청난 재물을 바치고 받은 뭐랄까 명예의 훈장 같은 거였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그걸 공식 문서인 호적에 떡하니 박아놓은 거죠.
이게 그냥 과시용은 아니었을 것 같은데요.
물론이죠. 이건 단순한 과시를 넘어섭니다.
공식적인 국가 문서에 이 직함이 올랐다는 건 우리 가문은 이 정도의 재력으로 국가에 기여했고 중앙정부로부터 그 지위를 공인받았다는 어, 일종의 선언인 셈입니다.
아, 선언.
네. 단순한 지방행정가를 넘어서 이 지역을 실질적으로 지배하는 유력 가문, 즉 호족으로서의 정체성을 만천하에 공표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었던 거죠.
듣고 보니 정말 영리한 전략이네요. 그냥 나 돈 많다 하는 것보다 국가가 인정한 차관급 명예직을 가진 가문이다 라고 하는 게 훨씬 권위가 서잖아요.
맞습니다. 사회적 신뢰도가 완전히 달라지죠.
근데 한편으로는 궁금증이 생겨요. 이렇게 돈으로 관직을 얻는 것에 대해 당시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뭐 비판적인 시선은 없었을까요?
물론 그런 시선도 존재했습니다. 특히 전통적인 성리학자들은 비판적이었죠. 하지만 사회 전체적으로는 상당히 용인되는 분위기였어요.
아, 그랬나요? 왜죠?
왜냐하면 이건 개인의 영달뿐만 아니라 국가 재정에 기여하는 공적인 행위로도 인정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긴 나라가 어려울 때 도왔으니까요.
그렇죠. 그리고 향리 가문 입장에서는 이런 명예직을 통해 얻는 사회적 자본이 실질적인 경제활동에도 아주 큰 도움이 되었을 거고요. 신뢰도가 높아지니까요.
아, 결국 이 호적 문서 한 장이 이 가문의 경제력, 정치적인 야망, 그리고 사회적 네트워킹 전략까지 전부 보여주는 압축 보고서였네요.
네, 바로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 가문은 중앙 권력과 연결된 아주 막강한 부를 가진 지역 유지였다는 건데 문득 궁금해지네요. 그 막대한 부는 대체 어디서 나왔을까요?
향리 월급만으로는 어림도 없겠죠.
네, 그저 명예만 즐기며 살았을까요? 아니면 그걸로 또 다른 일을 벌였을까요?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이 보내주신 다른 자료들 속에 숨어 있습니다.
아, 어떤 자료 말씀이시죠?
특히 아주 흥미로운 문서가 하나 있습니다.
저도 보면서 뭐 이게 뭘까 한참 들여다봤던 건데요. 천팔백이십팔 년에 시장 문기라고 쓰여 있는 문서요.
네, 맞습니다.
한자를 풀어보면 뗄나무 시장 문서 같은데 이게 소나무 매매 계약서라고요? 아니, 향리 가문이 소나무 장사를 했다는 게 좀 신선한데요?
신선한 정도가 아니라 이건 향리에 대한 우리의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트리는 자료입니다.
어째서죠?
이 문서를 자세히 보면 정인풍이라는 이름의 향리가 거래 주체로 등장해요. 단순히 거래를 중개하거나 감독한 게 아니라 직접 소나무 숲을 사고 파는 사업의 당사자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무원이 부업으로 임업을 한 셈이네요.
부업 수준을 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아, 그래요?
네. 조선시대의 소나무는 아주 중요한 전략 자원이었습니다. 궁궐이나 관아를 짓는 건축재료도 쓰이고 특히 배를 만드는 데는 필수적이었거든요.
아하, 그랬군요.
이런 핵심 자원의 유통에 향리가 깊숙이 관여했다는 건 그들이 단순히 서류 작업만 하던 행정가가 아니라 지역 경제의 핵심을 쥐고 움직이던 경제주체였음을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입니다.
와.
어쩌면 관아의 행정정보를 활용해서 사업적 기회를 먼저 포착했을 수도 있고요.
잠깐만요. 그럼 아까 이야기했던 납속과 이게 바로 연결되는 거 아닐까요?
그렇죠. 바로 그 연결고리를 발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렇게 소나무 거래 같은 사업으로 막대한 부를 쌓고 그 돈으로 나라에 기부해서 동지중 추부사 같은 명예직을 얻고 또 그 명예직이 주는 사회적 신뢰를 바탕으로 사업을 더 확장하는, 와, 이거 완전 선순환 구조네요.
정확합니다. 경제력, 행정력, 사회적 지위가 서로 맞물려 돌아가면서 가문의 영향력을 눈덩이처럼 키워나갔던 거죠.
맞아요. 이 문서 더미를 좀 더 살펴보니까 사업만 한 것도 아니에요. 여기 조상에게 올리는 제사 때 읽었던 제문도 있고요.
네, 유교적 가품을 엿볼 수 있죠.
그리고 자녀들이 공부했던 걸로 보이는 빛바랜 교과서 뭉치도 있네요. 교육열도 대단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또 지역의 공교육 기관이었던 남평향교 관련 자료들도 있죠.
네, 맞아요. 정말 놀랍습니다. 돈 버는 일, 가문을 지키는 일, 자식 교육, 지역사회 공헌까지 이 모든 걸 한 가문이 다 해냈다는 거잖아요.
이 유물들을 시간순으로 쭉 늘어놓으면 천칠백오십 년대부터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직후까지 약 백구십 년에 걸친 한 가문의 생활사가 파노라마처럼 펼쳐집니다.
백구십 년이라 대단하네요.
네, 제문을 통해서는 가문의 뿌리를 지키려던 모습을, 낡은 교과서를 통해서는 자식들을 더 높은 경주로 이끌고 싶었던 교육료를 엿볼 수 있죠.
그리고 향교 자료들은
그건 이들이 단순히 자기 가문의 부와 명예에만 집착한 게 아니라 지역사회의 리더로서 교육과 문화 발전에 기여해야 한다는 일종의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했음을 보여줍니다.
결국 이 조각들을 다 맞춰보면 단순한 부자나 고위공무원이 아니라 뭐랄까 경제, 문화, 행정 모든 면에서 지역사회의 구심점 역할을 했던 품격과 책임을 다 갖춘 리더의 모습이 완성되는 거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 가문을 단순한 향리라고만 부르는 건 이들의 역사를 너무 납작하게 만드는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많은 자료들 중에서 제 마음을 가장 사로잡았던 건 사실 이 작고 투박한 인감, 즉 도장 실물입니다.
아, 그 인감들이요.
네, 백 년, 이백 년 전에 사람들이 실제로 손에 쥐고 사용했던 물건이 지금 제 눈앞에 있다는 사실 자체가 정말 경이로운데요.
그렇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이야 온갖 위조 방지 기술이 있지만 저 시대에는 이 작은 도장 하나가 모든 걸 증명했잖아요.
네, 그 도장 하나에 모든 권위와 신뢰가 담겨 있었죠.
어떻게 이 도장 하나로 그 수많은 공문서의 신뢰성을 담보할 수 있었을까요?
누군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위조할 수도 있었을 텐데요.
바로 그 지점에서 우리는 행정 시스템의 신뢰를 어떻게 구축하는가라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과 마주하게 됩니다.
신뢰의 문제군요.
네, 실제로 자료를 보면 당시 향촌 사회에서 문서 위조는 굉장히 심각한 골칫거리였다고 해요. 그래서 아주 독특하고 재미있는 해결책을 만들어냅니다.
해결책이요. 어떤 거죠?
바로 먹의 색깔과 어, 도장의 재질을 이용하는 겁니다.
색깔과 재질이요.
이 가문에서 사용했던 도장들을 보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붉은 인주가 아니라 검은 먹을 묻혀 찍는 묵인을 사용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아, 검은색 도장이었군요.
그리고 재질도 돌이나 옥이 아니라 일부러 나무로 도장을 새겼습니다.
나무로요? 왜 하필 나무죠?
나무는 쓸수록 조금씩 닳거나 이가 빠지잖아요.
네, 그쵸.
그 미세한 변화가 오히려 위조를 더 어렵게 만드는 일종의 자연스러운 보완장치 역할을 했던 겁니다.
와, 정말 기발한데요. 닳아서 변하는 걸 오히려 위조 방지 수단으로 썼다니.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사회적 약속입니다.
약속이요?
이 검은색 나무 도장이 찍히지 않은 문서는 아예 효력이 없는 것으로 간주한다는 강력한 규칙을 만들어서 행정 시스템의 신뢰를 쌓아갔던 거죠.
아, 기술이 아니라 시스템과 약속으로 신뢰를 구축한 거군요. 듣고 보니 잉크 색깔로 문서의 종류를 구분했다는 점도 정말 흥미로웠어요. 일반적인 행정명령서에는 붉은색 관인을 썼다고 하는데
네, 그게 일반적이죠.
유독 하급 관원에게 내리는 지시문서 같은 경우에는 문서 마지막 글자 위에 검은색 첩자 도장을 겹쳐서 찍었다고요?
맞아요. 아주 독특한 방식이죠.
아주 사소한 차이 같지만 이걸 보는 순간 문서의 성격과 위계를 바로 알 수 있었겠네요.
그렇습니다. 그 작은 디테일이 당시의 체계적인 행정 시스템을 보여주는 놀라운 증거예요.
음,
붉은 인형은 국가의 공적인 권위를 상징하는 공식 발표와 같았다면 이 독특한 검은색 첩자 인형은 내부 결재 라인을 따르는 업무 지시를 의미했죠.
아하.
나주정씨 가문에 이런 다양한 종류의 실물 인감들이 고스란히 남아있다는 사실 자체가 이 가문이 바로 이런 행정 시스템의 가장 중심에서 실무를 책임지고 집행했던 핵심 플레이어였다는 구체적인 물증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호적에 적힌 낯선 관직명에 대한 작은 호기심에서 출발했는데
네, 그게 시작이었죠.
천구백 년 전에 소나무 계약서를 통해 이 가문의 비즈니스 수완을 엿봤고 빛다른 교과서를 통해 자식에 대한 기대를, 그리고 마침내 도장에 묻어있던 먹 색깔의 비밀을 통해 당시 행정 시스템의 깊이까지 파헤쳐봤습니다.
정말 긴 여정이었네요.
네, 이 여정을 통해 우리는 나주정씨 가문이 단순한 지방 공무원이 아니라 한 지역의 경제와 문화, 교육을 이끌었던 실질적인 지배층이자 리더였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네요.
이 평범해 보이는 옛 문서들이 제각각 흩어져 있을 때는 그저 낡은 종이 조각이나 골동품에 불과했을지 모릅니다.
그렇죠.
하지만 이 자료들이 한자리에 모여 서로를 비추기 시작할 때 비로소 한 가문의 야망과 책임감, 또 성공과 고민에 대한 아주 풍부하고 인간적인 이야기가 드러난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와.
향리라는 단어 하나에 갇혀있던 우리의 편견을 완전히 깨트리는 정말 짜릿한 경험이죠.
마지막으로 이 귀한 자료들을 통해 시간 여행을 허락해 주신 청취자분께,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우리 모두에게 이런 생각할 거리를 하나 남겨드리고 싶네요.
네.
자료에 따르면 이 가문은 문으로 다스리고 의로 섬긴다는 정신을 가문의 중요한 가치로 삼았다고 합니다.
문과 의라, 의미심장하네요.
네. 막강한 경제활동으로 부를 쌓는 현실 감각, 즉 의와 학문과 행정 시스템을 통해 질서를 세우는 이성, 즉 문 사이에서 끊임없이 균형을 잡으려 했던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요.
음...
문득 오늘날 우리 사회의 리더들에게 문과 의는 과연 어떤 의미일지, 또 그 둘의 균형을 어떻게 잡아가야 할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